안녕하세요. 독정리쌀방앗간 큰며늘입니다. 긴 장마도 끝나고 밭에 나가서 토마토를 따왔어요. 밭에서 딴 토마토는 마트에서 구매한 것과는 틀리죠? 뭐든지 그러하겠지만 농사는 땀방울과 정성인 것 같아요. 크고 작고 나름 개성이 강한 토마토로 주스를 만들어 볼게요. 밑면이 두껍고 갈라져서 잘라냅니다. 그리고 십자로 칼집을 넣어요. 이유는 끓는 물에 넣어서 껍질을 벗길 때 껍질이 잘 벗겨지게 하기 위해서죠. 칼집을 넣을 때는 아랫부분까지 많이 넣어주세요. 그러면 더 잘 벗길 수가 있어요. 두 개 정도의 볼의 양을 다듬습니다. 토마토는 채소지요. 생으로 먹어도 좋긴 한데 이왕이면 열을 가해서 드시면 라이코펜 성분이 삼십오 퍼센트나 더 증가한다고 하네요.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몸을 생각해서 물에 데치기 위해서 다듬습니다. 꼭지 부분을 떼어내니까 양도 많이 줄어요. 토마토가 세계 십 대 푸드인 거 아시죠? 전 세계인이 사랑하는 채소입니다. 혈관 건강을 촉진하고 항암 노화 방지에 좋다네요. 요즘엔 균도 많고 충도 많잖아요. 그래서 꼭 끓여서 익혀서 드시길 바랍니다. 중간 정도 다듬을 때 물을 끓이기 시작합니다. 한꺼번에 데치는 것이 아니라 물은 조금만 끓이고요. 토마토를 넣을 때는 체에 담아서 살짝 내려놓습니다. 일 분 정도만 두어도 껍질이 알아서 벗겨지는데요. 밑둥을 잘라서 더 잘 벗겨지는 것 같아요. 이 과정을 열심히 합니다. 물이 식으면 또 끓여서 하시고요. 그 사이에는 껍질을 벗기면 되겠지요. 저는 일을 할 때 동시에 세 가지도 할 수가 있어요. 성질이 급해서 그런가 봐요. 조금씩 한 거는 못하고요. 하다 보면 <laughs> 양이 자꾸 커져요. 워낙 방앗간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덤벙덤벙 하면서 세심히는 못해도 후다닥 빨리 해버리죠. 토마토가 밑둥이 위로 보이네요. 토마토 생과일 주스는 갈아서 냉장고에 넣으면요, 건더기층과 물층이 분리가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끓여서 만든 주스는 분리가 되지 않아서 좋아요. 살짝 뜨겁긴 하지만 껍질을 빨리 벗겨 놓습니다. 주스를 만들어서 큰 병으로 윗집 부모님께 드리고 친정 어머님께도 갖다 드리고는 싶지만 양이 그리 나오지는 않네요. 또 친정에 언제 갈지도 모르고 맘만 가지고 있는 딸 자식인가 봅니다.
유럽에서는 토마토가 빨갛게 익으면 의사 얼굴이 파랗게 질린다라는 속담이 있대요. 왜 그럴까요? 그 마음을 모르겠어요. 머니가 안 되어서 그런가? 그래도 국민 건강이 최고 아니겠어요? 토마토 많이 드셔야겠어요. 껍질을 벗기고 통째로 믹서기에 갈아 넣습니다. 껍질을 벗기지 않으면 껍질이 입안에서 깔끌거려요. 씹히기도 하고요. 이렇게 네 번 정도 갈아봅니다. 사실 그냥 토마토를 통째로 두면요, 오가며 한두 개 먹을까 말까 하는데 이렇게 만들어 놓잖아요. 그럼 없어서 못 먹어요. 그러니 어쩌겠어요. 토마토 심은 채로 수확까지 하고 소비까지 책임져야지. 근데 왠지 뭔가 어폐가 있고 좀 손해보는 것 같고, 나의 노력으로 가족이 건강하다면 또 바로 내 자신의 행복 아니겠습니까? 뭔 세상 원리가 이런지. <laughs> 이제 갈은 토마토액을 끓여줍니다. 이왕이면 깊은 솥을 사용하세요. 그래야 넘침 방지도 되고요. 안전한 것 같아요. 양이 많아서 한 사십 분 정도 끓였어요. 처음엔 이렇게 끓지만 점점 세지면요, 거품이 나고 부풀어 오르거든요. 그러면서 큰 원이 되면서 끓는답니다. 바닥도 한 번씩 저어주고요. 솥이 깊으니까 넘칠 우려는 안 해도 됩니다. 끓는 동안 잠깐 차 한잔 하고 와도 되거든요. 솥에서 떨어져 있을 것이라면은 중불로 불 조절을 하시고요. 어느 정도 끓으면 주변의 거품도 걷어냅니다. 좀 깨끗해졌죠? 이때 올리브유를 한 두 스푼 정도 넣으시고, 올리브유는 식물성 지방이 라이코펜의 성분을 더 증가시켜 준다고 해요. 또 단맛을 위해서는 설탕이나 소금을 조금 넣어주는데요. 저는 천일염 반 스푼을 넣었어요. 양을 조절하면서, 어, 간도 보시고요. 이렇게만 하시면 두고두고 드실 수 있는 토마토 주스가 된답니다. 색도 이쁘죠? 이렇게 큰 병으로 두 병 나왔어요. 이 층에 한 병 드리고 한 병은 벌써 반 정도 마셨답니다. 요즘 토마토가 저렴하지요? 한 박스 사다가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